Dave, we're just receiving word of a massive trade in the N B A. The Lakers have traded Anthony Davis to the Dallas Mavericks in exchange for Luka Doncic. What? In a three-team deal. Uh, you can listen to that on SportsCenter later on tonight.
The Lakers needed a face for the future, and now they have Dallas's Luka Doncic.
엔비에이 역사상, 아니 어쩌면 북미 스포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트레이드가 이월 이일 오후에 터졌습니다.
It certainly was a wow move for both franchises.
엘에이 레이커스와 댈러스
Out of nowhere, Anthony
An
매버릭스가 루카
Davis is gonna compete with
absolute blockbuster
돈치치와 앤서니
Dallas now
mega trade
데이비스를
and call it really the
involving
맞교환하는 말
best kept
two of the biggest
그대로
secret when it comes to
superstars
엠브이피급 선수를
trades. And this
in all of
주고받는
happened like twenty
the N B A.
초대형
We
minutes ago out of nowhere.
블록버스터
told you the two biggest.
Like
트레이드였죠. 이미 현지에서는 엔비에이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트레이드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트레이드를 최초로 보도한 기자는 이에스피엔의 샴즈 카라니아였는데요. 샴즈가 이 트레이드를 트위터로 발표했을 때만 해도 모든 관계자 팬들은 샴즈가 해킹을 당했다고 생각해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 샴즈는 자신이 해킹당한 것이 아니라고 직접 인증해야만 했죠. 앤디 베일리 기자는 역사상 가장 놀라운 트레이드라고 평가했으며 이에스피엔의 바비 막스는 현지 관계자들이 이렇게 충격을 받은 트레이드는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With a calf strain right now.
Right.
And under league rules, you have to get medicals approved before a trade happens. So obviously, the Lakers, if they are
And that's the case for a lot of people. Yeah, now Matisse has had that face on ever since Denny came over here.
이번 트레이드는 삼각 트레이드로 이루어졌는데요. 레이커스는 루카 돈치치, 막시 클리버, 마키프 보리스를 받고 댈러스는 앤서니 데이비스, 맥스 크리스티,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레이커스의 일 라운드 지명권을 받습니다. 여기에 유타 재즈가 끼어들어 엘에이 레이커스의 제일런 호드시피노, 이천이십오 년 클리퍼스의 이 라운드 지명권, 이천이십오 년 댈러스의 이 라운드 지명권을 받으며 양팀의 salary를 정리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했죠. 실제로 엔비에이에서 직전 시즌 올 엔비에이 팀에 선정된 리그 최고의 선수들이 다음 시즌 서로 트레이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돈치치는 지난 시즌 올 엔비에이 퍼스트 팀에, 에이디는 세컨 팀에 선정됐습니다. 댈러스의 니코 해리슨 단장은 트레이드 직후 수비가 우승을 만든다고 믿는다 라며 all defensive 센터의 수비적인 mindset이 더 좋은 기회를 만들 것이라고 트레이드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트레이드는 댈러스가 먼저 레이커스에 제안했습니다. 돈치치는 이번 시즌 단 스물두 경기 출전에 그치고 있는데 댈러스는 돈치치의 체중 관리와 conditioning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이에스피엔에 따르면 돈치치는 이번 시즌 초 체중이 무려 이백육십 파운드, 즉 백이십이 킬로그램까지 치솟았다고 하는데요. 다가오는 여름 돈치치와 supermax 연장 계약을 맺을 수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자기관리에 매번 실패하는 슈퍼스타에게 팀의 미래를 맡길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이죠.
이번 트레이드는 엔비에이 역사의 큰 변곡점이 될 사건입니다. 이제 리그에서 트레이드 불가라는 선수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니까요. 만약 내일 르브론 제임스가 골든 스테이트로 트레이드되거나 스테픈 커리가 팀을 떠난다는 소식이 나온다고 해도 댈러스가 돈치치를 팔았다는 뉴스만큼 충격적이진 않을 겁니다. 과연 이번 겨울 트레이드 시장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엔비에이의 트레이드 데드라인은 한국 시간 이월 칠일입니다. 더 많은 엔비에이 소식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